으음, 깼다, 깼다가 아니고 잠깐만, 잠깐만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아니, 이런 케이스가 있다고? <laughs> 아, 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잠깐 노래 좀 적절한데! <laughs> 노래도 적절한데? 어? 와, 이런 케이스가 있네? 와 아, 노래 진짜 아, 노래, 아, 노래, 노래... <laughs> 아, 니, 저렇게 떨어질 수가 있다고 저렇게 떨어질 수가 있다고 아, 네, 진짜... 어? 아, 돌덩어리에서도 주의해야 되는구만. 어? 노래 나보다 많았잖아. I g <laughs> 아, 진짜. <What>? No. <웃음> <웃음> 아. 그노 게임 켜서 게임 켜서 아 살려줘. 아 일행 게임 놀고 있다. 깨야지 저거. 아, <laughs> 달려줘. <laughs> 이거 한 시간 좀몇분 걸렸겠네. 몇 분이야? 이거 57분 걸렸네. 하늘이 응. 어? 조금 더 노래졌나? 모르겠어. 약간 노래진 것 같기도, 아닌 것 같기도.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. 한 시간 동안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 네. 내일은 내일 한 마리를 해야지.